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 한잔의 도론도담의 시간입니다. 옆자리에 방거사님 모셨습니다. 방거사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예, 여기는 해운대 해수욕장인데요. 해수욕장에서 이거 어, 노을을 앞두고 지금 해가 지고 있습니다. 에, 오늘의 도론도담의 주제는 부처는, 석가모니는 모든 것을 알았을까 하는 그런 어, 주제로 가지고 도론도담을 나눠 보기로 하겠습니다. 에, 방거사님, 이, 이 해수욕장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예, 여기가 그 유명한 해운대 해수욕장이 되겠습니다. 요 앞에 보시면은 이제 백사장이 보이시죠?
저 앞에 저게 뭐죠?
아, 저기 이제 사람이 이렇게 팔을 들고 있어 보이는 저 조각물은 이제 뭘 의미하는 거냐면 요거죠, 요거. 저 손가락 끝에 보시면은 요, 요 부분인데요.
네네.
요 조각물하고 오른쪽으로 쭉 가시면은 저기, 저기 보이면 건물 보시면 건물 밑에 건물 밑에 여기, 여기, 여기 또 조그만 시커멓게 보이는 요 이 사람 모양의 조형물이 있거든요.
도, 동백섬? 예. 네네네.
요 두 조형물 사이에 요렇게 일직선을 쫙 그어 보면은 그어서 밑으로 들어가면은 방파제가 있습니다.
예.
방파제.
아, 수중 방파제가?
예, 예, 수중 방파제인데 그 수중 방파제가 있다는 걸 표시하기 위한 조형물이랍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그렇군요. 나 저게 뭔가 했습니다.
예. 그 혹시라도 배들이 이렇게 이쪽으로 접근하게 되면은 이제, 예, 그, 그, 어, 밑에 방파제가 있다는 걸 알고 이제 조심을 하라라는 그런 의미에서 저걸 설치를 했답니다. 예, 그러고 또 이제 세계로 뻗어가는 한국인, 뭐 부산, 부산 시민, 뭐 그런 의미도 있답니다.
네.
저기에. 예, 그렇게 뭐 거창한 의미도 있다고 그러니까 오시면은 또 이제 뭐 인생샷을 <laughs> 한번 남겨보시기 바라고요. 예.
이 옆에 저, 저쪽에는 무슨 호텔 같은데요.
예, 예, 여기 이제 제가 한번 쫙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왼, 왼쪽에 웨스턴 조선 호텔이 저 동백섬 옆에 여기, 여기가 이제 동백섬이거든요. 요 웨스턴 조선 호텔 있죠. 그 오른쪽으로 이제 새로 들어선 뭐 여러 가지 호텔이니 뭐 이런 비즈니스 빌딩이니 하는 건물들이 쫙 있고요. 쫙 이렇게 오시면은 이제 저녁이 되어서 사람들이 산책하러 많이 나와 있죠. 그리고 이, 이, 이 어마무시한 건물들이 그 유명한 엘시티입니다. 아, 왼쪽에 두 개 동은요, 뭐 팔십 층대라 그러고요. 저기는 아파트랍니다. 거주, 거주 건물이고요. 오른쪽 제일 높은, 어, 빌딩은 백일 층인가 하는 그 호텔 건물이 되겠습니다. 저기 맨 꼭대기층에 전망대가 설치되어 있는데요. 만 오천 원인가 일 인당 만 오천 원인가 이만 원인가 내시면은 저기서 구경하실 수가 있, 있습니다. 근데 올라가 보시면 너무 높아서 까마득해서 별 재미가 없다고들 뭐 하십니다. 와, 어, 뭐 저기 가서 조망을 하신 분이 그렇답니다. 참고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제 내려와서 오른쪽을 보시면은 저기 이제 그 유명한 이제 달맞이, 달맞이 고개 있는 부분이 되고요. 요 밑에 미포 선착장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저기 이제 뭐 오륙도 가는 관광 유람선 써놓은데 저기 밑에 이제 미포 미, 미포 선착장에 이제 배가 저기서 이제 출발을 하게 되면은 어, 오륙도 크루즈인가 그런데요. 출발을 하게 되면은 해운대 앞바다를 거쳐서 광안리 앞바다를 거쳐서 어, 용호동 쪽을 지나서 오륙도를 한 바퀴 돌고 다시 돌아오는 어, 그런 코스가 되겠습니다. 저것도 한번 타보시면은 뭐 그런 대로 재밌을 것 같습니다. 야간에도 운영을 한다니까 아홉 시에 마지막 출발을 한답니다. 그러니까 야간도 뭐 어, 여름에는 상당히 그 스릴 있는 크루즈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오시면은 해운대 오시면은 뭐 즐길 거리가 많으니까요. 어, 한번 구경들 오시기 바라고요. 자, 이제 소개는 끝났으니까 본격적으로 이제 주제에 대한 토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밤, 밤 이 바다 공기가 쌀쌀합니다.
예, 지금 오월 일일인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인데 어, 밤이 되니까 예, 나름대로 조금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예. 아, 밤 공기가 거의 가을 날씨 같습니다.
예, 저는 이제 좀 이렇게 <laughs> 미리 후드도 이렇게 예, 걸치고 해서 <laughs> 괜찮은데, 어, 이제 세상 물정 잘 모르는 이제 박도희는 벌벌 떨고 있습니다, 옆에서.
오, 아, 제법, 제법, 제법 쌀쌀합니다. 오월 일일인데도 찬, 찬바람이 슬슬슬슬 몸에 들어옵니다.
<laughs> 예, 예, 식겁을, 어? 아, 이, 이 이제 낮에 따뜻하다고 우습게 보다가 해가 지고 난 다음에 식겁을 한번 해야 다음부터 이제 이게 준비를 해가지고 옵니다.
아, 그렇군요.
저는 이제 만반의 준비를 해왔고요.
아, 낮에 너무 더워갖고 옷을 막 제끼고 벗고 이랬는데, 지금 뭐, 아침, 저, 저 낮하고 저녁하고 영 기온차가 엄청 편차가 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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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즘 저 금년 들어서 특히 이제 일교차가 심한 날씨가 이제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
금년에 아마 윤달이 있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윤달이 있어서 그런 것 같은데 윤달도 지났고 하니까 이제 곧 정상 기온을 되찾겠죠.
예,
예, 그래서 이제 그 이 부처는 모든 것을 아는가, 이 주제는 왜 정했느냐 하면은 붓다를 일체지자라고 소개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붓다다 라는 것이죠.
그렇죠. 음, 음,
일체지자라는 것은. 그래서 그렇다면 과연 이 석가모니불은 모든 것을 알고 있었을까? 그러면 음, 그때 당시에 이미 석가모니불은 우리 우주의 크기, 우리 우주의 구조, 어, 뭐 거기까지는 안 가더라도 뭐 이 태양계의 구조 혹은 은하계의 구조, 이걸 알고 있었을까?
음.
뭐 은하계가 어, 뭐, 어, 빛으로 한 십만 광년 가는 그런 지, 지름을 가지고, 또 우리 은하계에서 가장 가까운 은하계가 안드로메다 은하, 그 은하는 뭐 지름이 뭐 십, 이십만, 십오만 광년, 이십만 광년, 그렇죠. 뭐 우리보다는 좀 크죠. 그렇기 때문에 이 우리 은하에 있는 그 항성 별의 개수가 사천억 개라고 예측을 하는데, 그 안드로메다는 약 일조 개의 항성이 있다고 지금 예측이 되고 있거든요. 이건 뭐 제가 드릴 말씀이 아니고 그 연구를 한 천문학자들, 전문가들이 이제 그렇게 예측을 한답니다. 그러면 과연 지금부터 이천오백 년 전에 석가모니불도 그걸 알고 있었을까, 알았을까 하는 이 문제가 제기될 수가 있거든요. 그 일체지자라면은 그걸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이 주제가 왜 생겼느냐 하면은 이, 이 바람의 금갱님이 제시하신 그, 어, 주제와 이제 뭐 이렇게 문제점과 제기하신 문제점과 연관이 되기도 하는데요. 어, 댓글에 이제 좀 이렇게 이런 모든 것을 아는 일체지자 이런 사람들, 소위 말하는 깨자는 이제, 어, 뭐 그런, 어, 일체지자와 비슷한 그런 부류인데, 깨자들도 과연, 음, 뭐 잘못을 저지를 수 있을까, 뭐 그런, 음, 음, 어, 의문점도 당연히 제기될 수가 있거든요, 그게. 그래서 그 점하고 이제 연관을 하다 보니까 과연 그러면은 불교의 시조인 고타마 싯다르타, 그는, 어, 모든 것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까라는 이런 주제를 한번 다뤄보자라는 것입니다. 근데 지금 우리가, 어, 이 대승불교로 넘어와서 대승불교에서 말하는 진공묘유, 그 진공, 진공묘유를, 어, 과학을 하신 분들, 어, 단적으로 말하자면은 이제 천체 물리학이나, 아, 아니면 일반 물리학을 하신 이런 분들 중에 그 양자, 양자역학, 양자역학을 공부하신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제기할 수 있는, 제기, 제기라기보다도 그런 분들이 이제 나름대로 진공묘유를 이제 해석을 하는데 물리학적으로 해석을 하는 거죠. 근데 그분들은 어떻게 해석을 하시냐면은 진공은 이 우리 우주에 아무것도 없이 보이는 그 텅 빈 우주, 그 텅 빈, 텅 빈 공간에 묘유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때의 묘유는 뭐냐 하면은 양자요동. 양자요동은 이제 소립자 차원에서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것일 수도 있고, 또 입자와 반입자, 반입자도 발견이 됐거든요. 전자도 반전자가 있습니다. 그럼 전, 전자가 팍 생, 생성되면은 순간적으로 반전자가 딱 생성되고, 이 둘이 딱 합치면 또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니까 제로가 되, 되는 동시에 소멸이 돼버리는 거죠. 그렇게 그런 입자들이 막 생겨났다가 또 서로서로, 어, 플러스 마이너스가 합쳐져서 반대되는, 전기적으로 반대되는 그런 그 아원자들이 합쳐져서 부딪히는 순간 또 소멸되고, 그런 것들이 막, 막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걸 이제 인간으로서는 그 감지가 안 된다는 거죠. 감지가 안 되는데 그 진공처럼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는 공간, 그 공간에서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그게 이제 이 물리학자들이 해석하는 진공묘유거든요. 그분들은 진공묘유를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한다는 거죠.
그러면은 이 이천 년 전에, 이천 년 전에 반야심경을 만들고 금강경을 만들고 혹은 소품반야, 대품반야를 만들었던 그런 반야경 계열의 학자들, 어, 혹은 사상가들, 그러니까 공사상을 주장한 그런 사상가들, 그 다음에 이, 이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그 용수조차 중론에서 어, 존경한다고 이 서문에서 이 앞부분에서 이렇게, 예, 이 문장으로서 딱 표현, 표현을 해 놓을 만큼 그 뛰어난 인물로서 이렇게 존경되는, 받들어지는 그 석가모니불, 그 석가모니불은 과연 그러면은 모든 분야에 대해서 일체지자라면은 이 양자요동, 진공, 우주의 진공에서 일어나는 양자요동에 대해서 알고 있었느냐라는 걸 우리가 한번 제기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과연 그 사람은 그 이천오백 년 전에 석가모니불은 그런 그 진공의, 우주 진공의 양자요동에 대해서 알고 있었을까요? <laughs> 저도 굉장히 궁금해요. 궁금해서 이렇게 만약에 그걸 이제 우리가 시간 여행을, 타임머신을 타고 시간 여행을 할 수 있다면은 과거로 가서 한번 물어보고 싶다고요, 진짜. 현대 물리학이 밝혀낸, 현대과학이 밝혀낸 이런 여러 가지 이런 그, 어, 어, 현상들 혹은 그 사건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당신은 과연 알고 있었느냐, 혹은 이 지구에서 인간이 살아가면서 이렇게 이룩할 어떤 그, 어, 과학적인 혹은, 어, 역사적인, 뭐 경제적인, 또 사회적인 이런 그, 어, 진보들, 진전들, 이런 것을 당신은 예측하고 있었느냐라고 한번, 어, 물어보고 싶거든요. 그래서 저, 저는 이제 그 부분이 상당히 궁금한데, 우리 저 박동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과연 부처는 그런 것들을 알고 있었을까요?
글쎄요, 제가 부처님의 경지까지 못 가서 다는 모르겠습니다만 추측은 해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예.
다 알았을 수도 있고 다 몰랐을 수도 있다. 이제 말이 또 애매모호하게 답변을 하는데, 아무래도 석가 부처님은 그때 이야기하고 있는 일체지자는 어떻게 보면은 그 방사님께서 이야기하시는 뭐 그런 뭐 그 현대 물리학의 어떤 그런 뭐 여러 가지 어떤 그 진공 상태에 있는 뭐 여러 가지 전자 반전자 뭐 이런 거 이런 것보다는 그런 것도 이렇게 에, 직관적으로 알았을 수도 있는데, 단지 개념, 만약에 에, 신통력을 구비해서 육신통을 구비했다 하면은 미래에 일어날 모든 언어적인 용어들도 알 수 있었겠죠. 그렇지만은 이제 그거, 그런 의미보다는 일체지자라고 할 때 그 일체지자라는 것은 아무래도 석가의 주 목적이, 출가의 주 목적이 생로병사라는 이 당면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인양반이 처음에 출가를 했다라고 팔상록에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석가의 에, 주된 어떤 그런 자기가 인간으로서 겪을 수 있는 어, 태어나서 늙어서 병들어 죽는다는 이 부분에 대해서 어, 어, question mark를 가지고 화두를 가지고 어, 출가를 했고 또 그렇게 접근해서 뭐 육 년 고행을 고행 끝에 모든 어, 괴로움의 그물에서 벗어났다. 그럼으로 인해서 어, 좀 협의적으로 좁게 이야기한다면은 일, 일체지자라는 그 말은 본인이 이제까지 인간으로서 겪을 수 있는 모든 고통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아마 일체지자라고 했지 않겠느냐. 모든 그래서 이제 일체를 일체지자라는 것은 고통을 소멸시킬 수 있는 모든 것에 대해서 빠삭하게 안다.
음.
그러니까 고통 소멸 전문가로서 백 퍼센트 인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고통은 다 내한테 물어라. 그럼 내가, 내가 백 퍼센트 다 해결해 줄 수 있다.
음.
소멸을 시켜 줄 수 있다.
음.
그런 의미에서 일체지자가 아니었겠는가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소, 아, 소견입니다. 뭐 다른 뭐 소견도 <laughs> 있을 수 있겠지만은 방사님 이제 <laughs> 말씀.
예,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저 양자요동 이런 걸 몰랐을 것 같거든요. <laughs> 몰랐을 것 같고, 그 이제 뭐 괴로움의 소멸, 생로병사의 극복 뭐 그런 데 치중하다 보니까 어 이런 이런 쪽은 이제 자연적으로 뭐 얻어질 수도 있고 얻어지지 않았을 수도 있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항상 그 이천오백 년 전에 그 어 인도 사회를 한번 감안을 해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때는 그 갠지스 강변에 예, 세워진 소위 십육 대국을 비롯한 수십 개 조그마한 나라들 부족장의 아들까지도 어디로, 소위 왕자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어디로 유학을 갔느냐 하면은 서쪽으로 그 지금의 카불 지방 있잖아요. 카불 지방. 그쪽으로 이제 파키스탄의 카불, 아프가니스탄 카불입니까? 그러니까 파키스탄 지역, 최소한 파키스탄 지역 인더스강을 넘어서 그 캄보자, 그때 당시에 캄보자라고 불리는 그 지역의 수도에 가서 공부를 했답니다. 말하자면 서쪽으로 서방으로 유학을 간 거죠. 근데 그게 일부만 간 게 아니고 그때 당시 갠지스 강변의 크고 작은 나라들의 여러 왕자들이 다 거기서 모였답니다. 예, 예. 지금 파키스탄 영통과 아프가니스탄 영통가 있는 그 지역에 한, 한 도시에 모여서 다 같이 공부를 했답니다. 그 공부를 하면서 이제 이 소위 말하는 그때 당시의 여러 가지 그, 어, 어, 요즘, 요즘으로 치면은 뭐 국영수가 될 수도 있고요. 정치, 경제, 사회, 문화가 될 수도 있고, 이 다방면의 공부를 그때 했답니다. 유학을 가서. 그러면은 이 불교에서 말하는 석가모니 이 붓다는 일체지자이다라고 할 때의 그 일체지는 그렇게 배우는, 그때 당시에 배우는 그런 지식들, 암, 그걸 이야기한다고 보여지거든요.
음. 예.
그리고 이제 어, 거기에서 이제 조금 더 나간다면은 그 삼명, 삼명, 소위 말하는 삼명이라고 할 때 전통적으로 이거 뭐 베다를 배우고 또, 또 뭘 두 가지 더 있잖아요. 뭐 배우고 뭐 배우고 한데 그 삼명에 통달한 사람을 일체지자라고 한다. 그런 주장도 있습니다.
음, 그거 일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의미에서의 일체지자이고, 또 한 가지는 우리는 다른 뭐, 어, 바라문교의 사상가나 자이나 사상가나 기타 등등 외도 사상가들보다 우리 이, 이 교조이신 부처님이 더 뛰어나라고 이제 상대적으로 올리기 위해서 일체지자라는 그런 표현을 사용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때 당시에 사람이 그 이거 이 진공 상태에서 이 입자와 반입자가 어 서로 부딪혀 가지고 어 상쇄되고 소멸했다가 어 나타났다가 하는 그걸 어 순식간에 어 수십 수백 번 반복한다는 그걸, 거기에 대해서 과연 알았을까요? 그 참 의문스럽지 않을 수가 없죠. 그런, 그런가 하면은 또 한편 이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심사파 숲경이라는 경이 있거든요. 그 니까야에 있는 제목입니다. 심사파 숲경. 근데 그 심사파 숲경을 보면은 석가모니가 제자들과 함께 심사파 숲을 지날 때 이 제자들한테 물었어요. 야, 저 앞에 보이는 숲이 뭐냐? 심사파 숲입니다. 오, 그러면은 이 내가 저 심사파 숲 나무에, 한 나무에 한 줄기에 잎을 이렇게 훑었다고 치자. 훑었다고 치면은 내 손 안에 심사파 숲 잎들이, 심사파 잎들이, 나무 잎들이 쥐어져 있을 건데, 그렇게 내가 쥐인 심사파 숲, 심사파 나무 잎하고 지금 너희들이 바라보는 저 심사파 숲 전체의 나무 잎하고 어느 쪽이 맞, 맞냐? 그래 물으니까 당연히 심사파 숲의 나무 잎이 많지요 라고 이구동성으로 대답을 합니다. 그때 석가모니 불이 하는 이야기가 뭐냐면은, 야들아, 내가 니들한테 사십오 년 동안 가르친 것도 그와 같느니라. 요, 요 내 주먹 안에 들어있는 요 심사파 잎사귀 요 정도밖에 안 돼. 사실은 내가 알고 있는 거는 저 심사파 숲의 숲 전체의 나뭇잎처럼 많은데 니들한테 가르쳐 줄 수 없는 그런, 알려줄 수 없는, 정보 전달을 할 수 없는 그런 모종의 이유가 있기 때문에 내가 할 수가 없단다 라는 그런 취지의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게 심사파 숲경입니다. 그게 전체 다예요. 그걸로 끝납니다. 예, 땡. 더 이상 정보 전달 없어. 근데 그런 걸 감안을 하면은 또 이 양반이 지금 우리가 어, 니까야에서 볼 수 있는 그런 정보 전달 말고 또 어마무시한 뭔가를 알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하단 말입니다. 소위 이 요, 요 이십 세기에 인도의 사상가들 중에 소위 말하는 뭐, 어, 깨달았다는 사람, 힌두교의 성자들, 그런 사람들 보면은 뭐, 어, 유체이탈 해가지고 내가 이 지구를 벗어나서 태양계도 벗어나고 뭐, 어, 우주의 끝까지 갔다가 또 저쪽 끝까지 갔다가 어, 우주 전체를 다 돌아보고 다시 내 몸으로 들어왔느니라, 이런 뭐 어떻게 보면 개또라이 같은 이런 이야기, 이야기를 한 사람들이 제법 있단 말입니다. 그러면은 이 석가모니불도 거기 그 표현해 보면은 이 아함경이나 뭐, 뭐 니까에 보면 표현해 보면 이게 나오거든요. 어, 아니면은 그 뭐 이렇게 전기를 담고 있는 그런 경전에 보면은 아, 마지막에 최후의 이 선정에 들었을 때 그때 막 자기 몸이 커지는 그런 느낌을 이야기를 하거든요. 내 몸이 갑자기 쫙 커지더니만은 어 갑자기 지구가 보이더라 이거야. 지구가 동글동글한 지구가 보이고 더 커지더니만은 기타 행성들도 보이고 태양도 보이고 막 보이더라 이거지. 근데 점점 더 커지더니만은 이 우주만큼 커지더라 이거야. 내 몸이 그 우주만큼 커지, 커진 상태에서 보니까 이 우주의 구조가 다 보이더라는 거지. 전부 다 모든 게 다 보이더라. 그러면은 이건 우리가 어 뭐 알고 있었던 그런 범위를 이제 우리가 예측하는 범위를 좀 벗어난 이야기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은 이건 이제 현대 용어로 보면은 매크로의 세계, 거시 세계, 거시 세계만 이야기한 거지 마이크로의 세계, 미시 세계, 그러니까 아원자의 세계에 들어가서 양자요동이 일어나고 뭐 어떻고 저떻고 기타 등등 양자역학에서 이야기하는 여러 가지 이, 이, 이 정보들, 또 아원자의 세계에서 원자의 구조는 뭐 어떤 식으로 되어 있다, 뭐 중간자라는 게 있어야 되고, 어, 안에 중성자만, 원자 핵 안에 중성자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어, 양성자 중성자가 있고 그 양성자 중성자를 결합하는 중간자라는 게 또 있어야 되고, 뭐 그것들도 이 여섯 가지 쿼크로 이루어져 있고, 또 그, 그 외에 또 두 개인가 뭐 세 개인가 더 발견됐고, 뭐 힉소, 힉스 입자인가 뭐, 뭐, 뭔가 그 아원자들의 질량을 부과하는 뭐 그런 원자도 있어야 되고, 뭐, 뭐 복잡하게 전개가 된단 말입니다. 과연 그런 건 그러면 이 양반이 알고 있었을까? 어? 우리가 그런 그걸 또 이제 의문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근데 이 양반이 또 재밌는 이야기를 하는 게 뭐냐면은, 야, 씨, 한 방울의, 한 방울의 물에도, 어, 무, 무수한 생명이 들어 있을 수가 있다. 그러니까 물을 먹을 때도 조심해서 먹어야 되지 함부로 먹어서는 안 된다. 그런 이야기를 또 한 경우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과연 우리가 지금 이 석가모니라는 인물이 어느 정도까지 알고 있었을까라는 것은 모릅니다.
예, 며느리도 모르고 가을 전어도 모르고 저도 모르고 옆에 박도인도 모르고 여러분들도 모르고 다 모릅니다. 근데 이건 이제 미지의 어떤 영역인데 뭐 방법은 그 우리가 부처가 돼보는 수밖에 없어요. 이십일 세기에 이제 부처가 한번 돼보면은 와, 씨, 진짜 다 보이네. 순간적으로 다 알아지네. 어? 미시세계도 딱 보이고 거시세계도 보이고 다 보이네. 이렇게 되면은 이제 그걸 아, 아는 거, 어, 어, 것이고, 동일한 경험을 못 해보면은 아는지 모르는지 그건 이제 일단은 접어두는 거죠. 예, question mark로 남겨두는 거고, 이제 이 그 외에 우리가 이 해석이 가능한, 해독이 가능한 그런 부분들, 그런 부분의 정보들만 취합을 해서 그걸 가지고 이제 어, 어, 우리 수준에서는 이제 논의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과연 부처는 모든 것을 다 알았을까? 이 부분도 한번 검토를 해볼 만 하거든요, 이게 사실은. 그래서 뭐 이 양반이 다 잘 알고 있었으면은 자기가 처음에 어 공도 이야기를 하고 뭐 유식도 이야기를 하든가, 아니면은 야 오백 년 뒤에 내가 가고 오백 년 뒤에 공사상도 나오고 또 한 일, 이백 년 뒤에는 유식사상도 나올 거야. 그러니까 뭐 그런 데 대해서도 뭐 감안을 해서 뭐, 어, 이 제자들한테 예, 이야기를 하도록 하여라. 뭐 이렇게 뭐 지침을 내리든지 그렇게 했을 건데 그런 건 또 전혀 없거든요. 그런 게 있었는데 이 부파불교 논사들이 싹 걷어냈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은 걷어내버렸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니까야에는 그런 내용들이 안 남겨 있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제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부분들을 이제 다 열어놓고, 열어놓고 우리 이제 Haeoreum 채널의 도론도담은 앞으로도 진행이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야, 그 뭐 어떻게 그 현대물리학에 대해서 지가 뭔데 알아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그냥 알 수도 있겠네. 이제 좀 더 차후의 연구 과제로 남겨두고 뭐 우리가 어 이게 이 감당할 만한 그런 정보들만 가지고 다루, 다루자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든지, 아니면은 야 좀만 기다려, 내가 직접 부처 가면 돼, 대보고 내가 가르쳐 줄 테니까 어? 좀만 기다려봐 하시는 분들은 강력하게 도전해 보실 것을 <laughs> 추천드립니다.
아이고, 방 강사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오늘 이 석가모니 또는 부처는 과연 모든 것을 알았을까? 재미있으셨습니까? 재미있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댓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좋은 신박한 아이디어 내지는 신박한 어, 어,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에 올려, 올려주시고요. 오늘 방 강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